안녕하십니까. 사이버보안학과 김민욱입니다. 이번 capstone 프로젝트에서 사이버보안학과 정보 제공 및 정보 공유 웹페이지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목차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개발 동기 및 목적, 두 번째 개발 환경, 세 번째 개발 일정, 네 번째 구현 산출물, 다섯 번째 시행 결과 및 실행 영상을 시청하시겠습니다. 개발 동기 및 목적에서는 이 프로젝트를 만들게 된 계기는 JSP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 한번 우리끼리 공부를 해보자 하는 생각으로 프로젝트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만들면서 저희 1학년 때 사이버보안학과가 정확히 어떤 직업이 있는지 학교 분위기가 궁금했던 생각이 들어서 사이버보안학과 정보 제공 및 정보 공유 사이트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사용한 개발 환경에서 개발 툴은 Tomcat, MySQL을 사용하였고 개발 언어는 자바스크립트, CSS, 자바가 있습니다. 개발 일정에서는 웹페이지 기획을 4주, 로그인과 회원가입 구현 및 DB 구축은 6주가 걸렸는데 여기서 시간이 오래 걸린 이유가 MySQL과 Eclipse 연동하면서 생긴 오류로 인해 시간이 오래, 오래 걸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이버보안학과 홈페이지 구축이 4주를 투자하였고 결과보고서 작성 및 동영상 제작이 2주 소비되었습니다. 구현 과정에서는 첫 번째 메인 페이지, 두 번째 로그인 및 회원가입, 세 번째 게시판 작성, 수정 및 삭제로 나누었습니다. 자, 메인 페이지를 보시면 저희가 만든 메인 페이지에서는 이제 오른쪽 3단에 접속하기가 있고 그리고 밑에 이제 정보 보안에 대한 설명과 사이버 보안에 대한 설명, 그리고 그냥 단순 보안에 대한 설명을 소개해 놨습니다. 이제 먼저 메인 페이지에 대한 설명을 다음과 같이 설명하겠습니다. 저희가 만든 메인 홈페이지는 그림과 같은 코드를 보시면 메인 페이지에서는 처음 사이트에 접속하였을 때 처음으로 나오는 사이트입니다. 타이틀에는 사이버보안학과를 넣어주었고 Location Open은 저 페이지를 이동할 수 있게 해줍니다. 위의 페이지 부분은 홈페이지의 디자인을 만들어주고 UTF-8을 사용하는 이유는 제일 많이 사용되고 있는 언어이기 때문입니다. 디자인은 빠르게 하기 위해 Bootstrap을 사용하였고 디자인을 담당하는 CSS를 사용하였습니다. 메인 홈페이지 중앙에 이미지 파일을 넣어주고 컬러는 흰색으로 사용하였습니다. String user ID는 null. 여기서는 사용자에게 부여할 세션 ID 변수를 생성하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로그인 여부를 확인해주는 코드입니다. 만약 user ID라는 세션이 존재할 경우 사용자에게 세션 ID를 부여합니다.
그냥 계속 있는 거죠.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표시하면 돼요.
Nav는 하나의 웹사이트의 전반적인 구성을 하는 것입니다. Header는 홈페이지 로고입니다. If user 는 null. 이 부분은 로그인이 되지 않는 경우 사용자에게 로그인과 회원가입을 하게 하는 코드입니다. <clears throat> 코드는 HTML 코드에서 JSP를 사용하기 위해서입니다. Erase 부분은 사용자가 로그인이 되어 있을 경우 로그아웃과 회원관리가 가능하도록 메뉴를 만들었습니다. 메인 홈페이지에서 중간에 사이버보안학과를 소개하는 글을 쓰도록 했고 메인 페이지에 정보보안, 사이버보안, 보안을 설명을 넣어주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 #DDDD는 16진수 색상 코드 회색을 주어서 꾸몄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진성언입니다. 일단 화면을 보시면 로그인 화면을 저희가 만든 것처럼 했는데 일단 제가 만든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로그인을 하기 위해서 데이터베이스랑 Eclipse랑 연동을 하기 위해 연동 코드를 만들었습니다. 일단 저희는 그 Eclipse에서 패키지 일단 클래스를 DDS DAO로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string db URL을 이거는 그냥 데이터베이스랑 연결할 그거이고, user1은 저희가 데이터베이스 이름을 user1으로 만들었고, server timezone 이거는 사용하는 이유가 MySQL JDBC 드라이버 5.1 버전 이후에 버전부터 KST timezone을 인식 불가로 인해 오류가 발생하기 때문에 사용했습니다. 네, 그리고 string db id 이거는 그냥 저희 데이터베이스 프로그램 아이디이고, 그 데이터베이스 이름이고, 그 다음에 패스워드는 root 똑같이 root를 줬습니다. 네, 그리고 class for name 이 부분에는 MySQL 드라이버를 찾기 위해 작성을 하는 거고, 그 다음 밑에 부분에는 DB에 접속하기 위한 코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e.print stack trace는 만약 에러가 발생했을 시 무슨 에러가 발생했는지 알려줍니다. 네, 이렇게 만들었고, 이제 로그인을 하기 위해 이제 다른 코드를 만들었습니다. 일단 오른쪽 화면에 보이시면 public int login 이 부분이 이제 아까 이전에 설명했던 데이터베이스 연동을 먼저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여기서 아이디를 받아야 하기 때문에 select user password from의 user1 저희가 데이터베이스 이름을 이제 넣어주고, 그 다음에 pstmt con 이 부분에는 pstmt 변수에 SQL 문을 집어넣었습니다. 네, 그리고 밑에는 첫 번째 물음표에 user id를 집어넣었고, 그 밑에는 SQL을 돌리고 그 결과를 rs라는 변수에 저장할 수 있게 했습니다. 그리고 만약 id가 DB에 존재하는 경우 id에 해당한 <clears throat> 아, if rs.next는 만약 id가 db에 존재하는 경우이고 그 밑에는 id에 해당하는 비밀번호가 일치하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return 1은 로그인 성공, else return 0은 id는 존재하지만 그에 맞는 패스워드가 틀리다고 했습니다. 네, return 마이너스 1은 id도 db에 존재하지 않는 경우이고 return 마이너스 2는 db의 오류로 해줬습니다. 네, 그리고 왼쪽 화면에 동작 코드는 잠깐만, 이거 아님. 네, 그리고 왼쪽 화면은 그냥 오른쪽에 화면에 아까 말했던 것처럼 로그인 성공했을 시에 이제 main JSP로 이동을 하는 거고 틀리면 이제 비밀번호가 틀립니다가 나오고 그 다음에 존재하지 않는 아이디입니다 하고 데이터베이스 오류가 발생했습니다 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회원가입 페이지 만든 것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 모양이고 네, 회원가입 <clears throat> 이 회원가입 왼쪽 사진도 이제 아까 앞에 로그인 설명했듯이 그 밑에다가 join이라고 또 회원가입을 만들어주기 위해 만들었고 일단 여기 insert into user1 value 물음표 다섯 개를 넣은 게 회원가입 시 받는 정보가 다섯 개이기 때문에 물음표를 다섯 개 만들어줬고 그 다음에 pstmt con 이 부분에는 이제 pstmt 변수 SQL 문을 집어넣어 DB에서 SQL 문을 실행시키기 위해 했습니다. 그리고 string 이 부분에서는 그냥 <clears throat> SQL 문 결과값을 return return 마이너스 1 그냥 결과값을 받기 위해 했습니다. 그리고 return 값을 주게 만약에 db 오류가 생기면 마이너스 1을 주고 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또 다른 그냥 전체 게시판을 만들었는데
멈춰봐, 멈춰.
네, 게시판 소스를 일단 보여드리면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는 일단 패키지를 BBS로 만들었고 클래스를 BBS DAO로 주었습니다. 네, 일단 이것도 게시판도 이제 데이터베이스랑 연동하기 위해서 이 구문을 주었고, 이제 게시판에 이제 만약 작성을 하면 이제 그 시간을 알기 위해서 시간을 가져오는 함수를 이렇게 주었고, 게시글마다 이제 순번을 매기는 함수를 줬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from test라고 했는데, 테스트가 이제 데이터베이스 이제 이 데이터베이스 이름을 테스트로 줘서 하나 또 새로 만들었고, 다음과 보기와 같이 같고, 이거는 이제 글 작성하는 함수이고, 여기서 이제 수정이랑 삭제 등 이렇게 구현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보면 이제 로그인부터 이제 회원가입하는 것까지 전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회원가입을 해서 이제 로그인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로그인을 하면 이제 메인 홈페이지로 들어가는데, 이제 게시판에 들어가면 게시판에 이제 번호랑 제목이랑 작성, 작성일 이렇게 주고 글쓰기를 누르면 이제 게시판 글쓰기 양식이 나옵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글을 쓰면 이제 다음과 같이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누르면 이제 만약에 로그인이 된 상태에서 이걸 들어가면 수정이랑 삭제가 나오는데, 로그인을 안 한 상태에서 이 게시글을 들어오면 이제 수정이랑 삭제가 없습니다. 네, 이렇게까지 만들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학년별로 정보 공유 사이트를 이제 만든다고 했었는데, 사이버 1학년은 이제 사이버 보안학과에 대한 직업의 종류, 학교 생활에 필요한 학교 건물 배치도, 그리고 정보 공유 게시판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2학년에서 4학년은 학생들 간의 의사소통과 정보 공유를 위한 게시판을 생성하였습니다. 1학년 같은 경우는 학교 생활에 잘 이제 학교 분위기가 어떤지 모르고, 그래서 1학년 게시글에서는 따로 뭐 정보 같은 걸 넣었고, 2학년에서 4학년은 이제 그냥 학생들 간에 이제 정보 공유를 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한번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1학년 게시판에는 이렇게 사이버보안학과 미래 전망에 대해 이제 직업들 소개 한번 하고, 그리고 학교 배치도 만들고, 이제 그 1학년들만의 이제 정보를 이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었고, 2학년, 4학년은 이제 다 동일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느낀 점은 저희가 그 이제 JSP를 처음 하기도 했고 이제 한번 해보자는 취지에 시작하게 되었는데, 이제 DB에서 이제 연동하는 것과 Tomcat 막 이런 걸 연동하는 거에 엄청 많은 어려움을 겪었고, 그래도 저희가 이제 1학년 생활을 하면서 이제 힘들었던 점, 막 학교 분위기 이런 걸 잘 몰라서 힘들었던 점을 이제 한번 그래도 우리 후배들한테는 그렇게 하지 말자는 취지에 한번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프로젝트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